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 7월 25일 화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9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처치할꼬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남유다 왕국 사람과 사회는 속임과 비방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하였습니다. 전에는 폭력이라 하면 물리적인 폭력을 떠올렸습니다. 신체적으로 위해를 가하는 폭력을 주로 생각했다면 지금은 신체 외 다른 부분에도 폭력이 있음을 압니다. 비신체적 가해로 마음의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말로 상대방에게 패배감과 상실감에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비방을 방송이나 SNS로도 합니다. 악인들은 대사회적으론 정의의 편에서 행동합니다. 법과 질서를 따르고 먼저 평화를 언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악인들이 환경, 인권, 정의를 말한다고 그것을 다 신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들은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민다고 하였습니다. 이들을 좋게 말하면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정치 구단이라 하겠으나 나쁘게 말하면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 당시 남왕국 유다는 신앙 공동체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국민들에게 종교인들의 영향력은 매우 컸습니다. 나라의 재앙이 임하고 사람들이 죽고 경제가 파탄나는 위기를 만나면 주민들은 종교 지도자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먼저는 바알과 아세라에게 물었습니다. 또한 1월 성신 온갖 신들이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용 제사장과 왕실 예언자는 평화를 선포하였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들 입에는 없었지만 화평을 노래했습니다. 자신들이 속한 왕실과 정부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예언하였습니다. 국공립 선지자들은 그렇게 하늘 신의 평화를 외쳤습니다. 국민들은 그들 신들이 말한 대로 자녀를 제물로 바쳤으나 국가적 재앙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재앙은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참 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루살렘에 임한 재앙은 외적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남유다 왕국의 도래한 위기는 예루살렘 거주민들이 서로를 죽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남의 것을 제 것으로 삼으려는 마음으로 가득하였습니다. 권력층, 지도층들은 자신들이야말로 평화의 지도자라 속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말은 진실이 아닙니다. 남유다 왕국에 평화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와 세계에 평화를 주시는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남왕국 유다의 멸망은 외부가 아닌 내부의 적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이웃을 적으로 간주하고 계층 간 갈등을 심화시킨 소위 평화를 말하는 예루살렘 거주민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지지자를 얻기 위해 거짓을 진짜처럼 언론에서 다루기도 합니다. 그러면 마치 고대 주술이나 부적처럼 거짓이 진짜가 되기도 합니다. 지도자들은 언론을 통해 지지자들을 끌어모으기도 하고 대적자들을 처리하기도 합니다. 사회는 점점 갈등이 심해지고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죽이려 하는 그런 사회는 분열되고 말 것입니다. 외부에서 잠식당하기 전에 내부에서 먼저 무너집니다. 그런 점에서 남왕국 유다는 외부 침략 이전에 자멸의 길을 걸었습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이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함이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교회와 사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유다의 재앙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온 것임을 읽었습니다. 오늘날 사회와 세계가 다양한 위기에 직면해 있사오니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 주셔서 신뢰가 회복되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계층 간, 세대 간의 깊어진 골들이 메워지게 하옵소서. 지역 및 진영 갈등들이 이제 넘어서서 성숙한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와 사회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